Canadaddy님은 이분은 또 지난번에 본인이 책 갖고 나와가지고.
그럼.
아, 진짜요?
이분이 캐나데디라고 우리 또 잘 아시는 분인데 평범한 챔피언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책을 또 갖고 왔었어요.
네. 네. 오. 네.
아, 책의 저자시죠?
저자지, 저자.
아, 평범한 챔피언. 너무 와닿는다.
어?
제목이.
제목 잘 지었어?
네.
오, 안 그래도 Canadaddy님이 저 앞에 처음에 들어왔을 때 고 작가님한테 좀 여쭤봐 주세요.
네. 네. 네.
여기 봐봐.
어.
고명환 작가님, 평범한 챔피언이라는 책이 있는데 작가님이 보시기에 책 제목이 어떤가요?
좋습니다. 왜냐하면 이해가 돼요. 평범한 챔피언. 우리는 위대한 챔피언만 꿈꾸고 거기를 목표로 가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제가 지금 하는 얘기들이 오히려 그러니까 다 맞았던 평범한 챔피언. 정말 그냥 시작하고 그냥 소소하게 내가 평범한 어떤 거를 하더라도 계속 쌓아 나가면 그게 챔피언이 될 수 있고, 제가 요즘 얘기하는 그런 철학이거든요. 그래서 저는 평범한 챔피언 너무 지금 와닿았어요. 네.
그 책의 내용도 그래요.
네. <laughs> 그러니까.
진짜로. 그러니까 막 뭐 작정하고 그게 아니라 작은 도전부터 하나씩 하나씩 해서 경험을 쌓아가지고 그런 과정을 담은 거예요.
네. 맞아요. 예, 예, 예. 네.